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얼마 전에 저희 딸아이와 함께 병원에 가서 성장 호르몬 검사를 받은 적이 있어요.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따님의 키는 어, 나중에 백 몇 센치가 될 겁니다. 이렇게요. 근데 이게 숫자가 너무 낮아가지고 좀 기분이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어떤 질문을 드렸냐면, 아니 교수님이라면은 통계도 아실 거고 확률도 아실 텐데 그렇게 숫자를 딱 찍어가지고 한 가지 숫자를 말하면 되나요? 예를 들자면 백육십 센티미터다 그러면 백육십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오차 범위는 얼마나 되고 신뢰 수준은 얼마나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식으로 이제 여쭤봤더니 그 굉장히 언짢은 표정을 지으시더라고요. 그런 걸 왜 나한테 물어보냐 이런 식이었던 거죠. 어, 그런데 사실 저는 한마디 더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렇게 숫자를 하나 딱 집어서 얘기하시는 건요, 이건 과잉 자신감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이건 너무 자신감이 넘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려고 틀리면 어쩌려고 숫자 하나를 말하는 거예요? 라는 이야기를 하려다가 꼭 참았습니다. 사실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도 사실 주식시장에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이에요. 주식시장에서 주가 그리고 목표가를 이야기할 때 어떤 하나의 숫자를 얘기한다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오만한 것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가는 하나의 점으로 있는 것이 아니고 분포에 있을 거고 확률에 있기 때문이죠. 제가 오늘은 그래서 책 한 권을, 아, 책 두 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책의 제목은 거인의 어깨입니다. 벤자민 그레이엄, 워렌 버핏, 그리고 피터 린치와 필립 피셔까지 이 거인의 어깨에 기대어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데 얻어야 되는 교훈들에 대한 책인데요. 제가 이제 홍진채 대표님하고는 작년에 미국의 오마하에 가서 워렌 버핏을 직접 만나보기도 했는데 그때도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야, 이게 이 내가 우리가 알고 있던 내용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고 이렇게 또 새롭게 설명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중에서 저는 오늘 두 가지의 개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안전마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희가 이제 딸 아이의 키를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그 키를 가지고 얘기할 때 한 가지 점 추정을 하는 것이 아니고 범위로 추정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뭐 통계, 확률에 대한 개념이라면, 확률 이렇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많이 주사위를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나심 탈레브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확률은 주사위나 더 복잡한 변수로 승산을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지식의 불확실함을 인정하고 무지를 다루는 방법을 개발하는 것이다. 아, 제가 안전마진을 설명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요. 안전마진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적정한 주식의 가치는 여기 있는데 주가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더 빠지진 않을 거다. 여기 이만큼 충분한 안전마진이 있다. 그러니까 싸게 사야 된다 라는 개념으로 많이들 이해하시는데요. 아, 이게 물론 싸게 사는 것이 중요한 거긴 해요. 그런데 홍진채 대표님도 이 책에서 안전마진을 설명하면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게 싸다는 것에 집중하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것을 발견하지 못하는데, 안전마진을 다룰 때 정말 중요한 사실은 내가 틀렸을 가능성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안전마진을 확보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데는 미래의 불확실성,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 예측이 틀릴 가능성 때문인데, 이걸 이야기하지 않고 싸다는 것 이렇게만 얘기하다 보면 너무 곤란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안전마진이라는 것은 기대 수익률뿐만 아니라 실수에 대한 여유 공간을 포괄하는 개념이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이 안전마진의 개념을 여러분의 투자에 접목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역설적으로 제일 먼저 시작해야 되는 것은 나 스스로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저희 딸아이한테 집중력을 키우라고 얘기할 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집중력을 키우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니? 네가 집중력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야. 왜냐하면 네가 집중력이 없기 때문에 집중력을 방해하는 것을 먼저 치워놓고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집중력을 키울 수 있어 라고 말이죠. 투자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안전마진을 반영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한계를 이해하고요. 한계의 범위를 인정하고 투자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벤자민 그레이엄과 워렌 버핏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레이엄은 정확한 체중은 몰라도 비만인지 아닌지 정도는 판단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정확한 체중, 정확한 키를 예상할 필요 없습니다. 정확한 주가를 몰라도 돼요. 하지만 이 사람이 비만인지 아닌지, 키가 너무 작은 것은 아닌지 이런 정도는 우리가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런 정도의 주가를 예측하는 것만으로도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두 번째, 워렌 버핏은 정밀하게 틀리는 것보다는 대략적으로라도 맞추는 게 낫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밀하게 무엇인가를 맞추려고 집중하기보다는 대략적으로라도 틀리지 않는 범위가 어떤 것인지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안전마진을 활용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자, 두 번째는 가치라는 것은 가격에 수렴한다라는 명제를 가지고 홍진채 대표님이 또 한번 <laughs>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 가치 투자 하시는 분들이 생각은 이렇습니다. 가치가 여기 있어요. 그런데 가격이 여기 있습니다. 사는 거죠. 기다립니다. 언젠간 도달한다. 즉, 가격은 가치에 수렴한다 라는 말인데, 아, 홍진채 대표님은 이게 아니라고 얘기하세요. 이게 무슨 말이지? 가치는, 아니, 가치가 여기 있는데 가격이 여기 있으면 수렴하는 거 아니에요? 왜 수렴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워렌 버핏이 사용한 예시를 드는데요. 워렌 버핏은 일 달러짜리 지폐를 오십 센트에 사는 것이 가치 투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 달러짜리 지폐를 오십 달러에 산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집중하시는 단어들은 대부분 일 달러 그리고 오십 센트일 겁니다. 이렇게 비싼 거를 싸게 샀으니까 thank you 이런 거죠. 그런데 홍진채 대표님이 강조하신 표현은 이거예요. 일 달러짜리 지폐입니다. 지폐. 일 달러짜리 지폐라는 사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일 달러짜리 주식이 아니고요.
일 달러짜리 주식이 오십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면 언젠가는 수렴한다라는 생각에는 어떤 가정이 포함되어 있냐면요. 시장이 비효율적이어서 그런데 결국은 똑똑하니까 효율적으로 돼서 일 달러에 갈 거야 라는 생각이 들어가 있는데요. 사실 이 생각도 어떻게 보면 오만하거나 안일한 생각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생각을 해볼까요? 왜 일 달러짜리 주식인데 오십 달러에 거래됐을까요? 그런 사실들을 왜 다른 사람은 발견하지 못하고 나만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일 달러에 도달하는 시점을 생각할 때도 왜 오십 달러짜리 주식이 일 달러에 도달하게 될까요? 내가 하필이면 싸게 살 수 있을 때는 오십 달러였다가 하필 비싸게 살 때는 일 달러가 될 수 있다라는 걸까요? 이게 말이 안 맞다는 얘기죠. 중요한 것은 지폐냐 주식이냐인 겁니다. 지폐라는 것은 일 달러이기 때문에 당장 내가 어디 돌아다녀도 일 달러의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그 주식이 일 달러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신다고 해서 그만큼의 가치를 당장에 인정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워렌 버핏은 이런 표현을 써요. 내재 가치가 만족할 만한 속도로 성장하기만 한다면 그 사업의 성공이 언제 인정받느냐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이죠. 그리고 벤저민 그레이엄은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일반인이 돈을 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치의 성장에 기대어서 장기간 보유하는 것입니다. 주목하셔야 되는 단어는 가치의 성장에 기댄다는 겁니다. 가치가 있는데 가격이 싸다, 이거 올라갈 거다라는 생각이 아니고요. 가치 자체가 성장하는 것에 기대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레이엄은 가치주 투자를 하지 성장주 투자는 안 했을 것 같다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레이엄은 이런 표현을 씁니다. 현명한 투자자라면 성장주를 고르는 데 집중해야 되며 그것만이 논리적인 것 같다라고 말이죠. 때로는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도 다시 한번 곱씹어서 생각해보면 그 의미를 다시 찾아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거인의 어깨 이 두 책에는 그러한 내용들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렸던 안전마진에 대한 개념도 어떻게 보면 싼 거 비싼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이 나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말도 그렇고요. 가격은 항상 가치에 수렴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의견도 곱씹어 볼수록 좀 다른 의미가 있다라는 것도 알 수 있었죠. 이천이십삼 년에도 우리가 투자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지나치게 나의 생각을 고집한다거나 한 가지 자산에 몰빵한다든가 이런 투자보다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모든 자산에 분산해서 투자를 하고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갖는 것이 투자에 성공하는 지름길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에 좋은 책 두 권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읽어보신다면 이천이십삼 년에 투자에서 성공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